안녕하세요. 타이니버거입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한 아홉 시가 좀 넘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코너 분갈이들을 좀 많이 하고, 물도, 물은 제가 어제 줘가지고 어제 물을 좀 흠뻑 줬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아이들 코노하고 리토스 구입한 게 있어서 그 아이들 분갈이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니까 요 아이가 눈에 들어와서 제가 요 아이를 분갈이 하나만 좀 하고 가려고, 그리고 이왕이면 영상까지 같이 찍고 있어요. 바쁘시죠 다들? 아이들 물 주고 분갈이하고 이러시느라고 다들 정신 없으실 거예요. 어, 저도 지금 발바닥이 아파가지고 <laughs> 집에 가야 되나 이러고 시간을 보니까 아홉 시가 넘었더라고요. 밖이 깜깜합니다. <laughs> 에이, 이렇게 군생이 제 눈에 잘 안 띄었는데 이 아이가 작년, 아니 올해 여름 되기 전에 이 아이가 눈에 띄어가지고 제가 데려왔거든요. 달궈지면 이 속에서 속부터 예뻐지길래 분갈이 하는 겁니다. 자구 잘 달아주는 애니까 이 두짜리, 뭐 이 두짜리는 제가 많이 본 것 같아요. 이 두짜리는 많이 봤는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군생이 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아우, 타이니버거도 가격이 처음 나왔을 땐 진짜 <laughs> 어떻게든 옆에 그 흙 털다 보니까 자구들이 또 나오고 있는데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어요. 요런 아이도 심어줍니다. 버리는 것보다 낫잖아요. 뭐 죽으면 할 수 없는 거지만 또 혹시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. 오, 뿌리도 있고 여기가 머리인가 봐요. 그죠? 뿌리 있는 대로 잡아서 심어줘야 되겠죠?
아, 다 했다. 분이, 분 끼는 아이들이 저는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근데 지금, 지금 키핑장이나 뭐 다육이 저처럼 만지고 계신 분이 있을란가 몰라도 이제는 외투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조끼라도. 꽤 쌀쌀하네요. 쌀쌀해서 발바닥도 아프고 쌀쌀하기도 하고 집에 가야겠습니다. 아, 이쁘다. 이 밤이라 영상이 예쁘게 안 찍히네요. 오늘 이 구찌를 분, 분갈이를 할까, <laughs> 요 품이라 철화를 분갈이를 할까 이러다가 이 아이로 결정하고 분갈이 하면서 영상 한번 담아봤습니다. 아, 예쁘죠? 요거 이빨이 다 이제 좀 하엽지고 요거 좀 말라서 없어져야죠. 속잎장이 요렇게 예뻐지면 <laughs> 꽤 괜찮을 텐데 지금 그 막 큰 아이들이 농장에서 막 쑥쑥 크던 아이들이 아직도 머리를 이파리를 달고 있어가지고 속장은 이뻐지고 있습니다. 요렇게 타이니버거 분갈이 영상 내내 놀다가 <laughs> 이 아이 하나 영상 담아봅니다. 또 뵐게요. 감사드립니다.